영하. 오늘은 핑고도스에 가가지고 사가지고 해먹을 만한 것들, 포르투갈에서 만들 수 있는 요리 같은 거를 정리해보려고 해요. 지금 리스본에 있는 핑고도스 가는 길인데,
시작에 앞서 포르투갈에서 갈 만한 대형마트 종류를 알려드릴게요. 언급했던 핑구도스와 미니프레수, 콘티넨트, 아우찬 이 네 가지가 대표 대형마트입니다. 장 보고 싶을 때 구글맵에 식료품이라고 검색하면 찾을 수 있어요. 안녕. 이제 핑고도스 앞에 도착했어요. 들어가 볼게요. 매장마다 구조는 조금씩 다르지만 파는 건 다 비슷해요. 빵을 정말 많이 팔아요. 종류도 다양하고 가격이 정말 저렴해요. 크림치즈나 잼, 꿀 같은 것도 많이 파니까 아침으로 먹기 좋아요. 이렇게 여러 개가 포장된 것도 있고 낱개로도 팔아요. 이렇게 케이크도 팔고요. 또 냉동피자랑 냉장피자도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한 판에 2에서 3유로 정도예요. 냉동은 1유로대도 있어요. 정말 저렴해서 집에서 해먹기 너무 좋아요. 오븐에 돌리기만 하면 되고 위에다가 피자 치즈를 더 얹어서 구우면 좋습니다. 라자냐도 많이 팔아요. 전자레인지나 오븐에 돌리면 끝이에요. 식당에서 사 먹으면 기본 10유로일 텐데 5배는 저렴해요. 과일도 정말 많은데 손질이 다 되어 있는 과일도 팔아요. 먹기 너무 편해요. 그리고 아까 말한 치즈, 유제품류가 정말 다양해요. 이런 피자 치즈를 꼭 상비해 놓으세요. 콘치즈, 피자, 라자냐, 파스타, 빵 위에 등등 쓸 데가 정말 많아요. 1유로밖에 안 해요. 샐러드도 아주 다양하게 팔아요. 그리고 진짜 저렴해요. 자취생들의 필수품인 대파도 팔아요. 우리나라랑은 다르게 엄청 커다란 프랑스 파입니다. 통째로 사면 오래 보관이 가능하고 이렇게 잘려진 파를 사면 정말 편해요. 파는 일단 무조건 있어야 하는 게 제육볶음, 계란찜, 계란말이 등등 모든 한식에는 대파가 들어갑니다. 과일은 어디서나 많이 파는데요. 여기 골드키위 맛있어요. 저는 자주 사 먹었어요. 그런데 그린키위는 한국보다 너무 셔서 맛없고 비추해요. 과일 저렴하니까 많이 드세요. 바나나도 사두면 좋아요. 그냥 먹어도 좋고 빵에다가 누텔라 발라서 같이 먹어도 되고 엄청 편해요. 아까 말한 유제품, 요구르트가 정말 다양해요. 안에 과육이 들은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simplesmente라고 써있는 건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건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요구르트고 이 pedaço라는 건 과육 조각이라는 건데 안에 블루베리가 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전 들어간 게 더 맛있었어요. 이런 고구마가 엄청 큰데 삶아 먹어도 되고 구워 먹어도 되고 마탕해 먹기도 좋아요. 양파도 꼭 사놓으세요. 매 끼니마다 요리를 해먹긴 힘들잖아요. 그래서 시리얼도 다양하고 이렇게 곡물바도 많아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또 우유가 정말 저렴해요. 보통 팩우유인데 1리터에 1유로를 절대 넘지 않아요. 이건 중간 지방이고 이건 저지방 우유인데 여기 미모사 우유가 맛있어서 많이 마셨어요.
중요한 고기가 이렇게 파는데요. 굉장히 저렴해요. 얘네는 닭고기. 가격은 요 정도. 한 2유로에서 3유로 사이면 살 수 있고, 미트볼도 팔고, 스파게티에 넣어 먹어도 괜찮고, 이렇게 문어도 팔아요. 집에서 해먹기 좋은 거. 그리고 이거 생각보다 구워 먹으면 맛있음. 이거. 그리고 여기에 이런 거 다 있어요. 조미료 같은 거 쭉 다 있고, 여기 오면은 올리브유나 식초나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식용유도 있고요. 다 여기서 살 수 있고, 간장도 중국 마트에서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쌀이 있는데 요거 까롤리나 요 쌀이 우리가 아는 그런 쌀이에요. 이게 아닌 쌀은 좀 이렇게 생겼거든요. 질고 우리가 먹지 않을 것처럼 생겼는데 이런 거 사면 안 됩니다. 풀풀 날리는 쌀 안 돼. 그리고 요거 사야 되고, 이렇게 집에서는 한번 사놓으면 이런 거. 그리고 냉동식품에 이렇게 새우가 이렇게 담겨져 있는데,
이런 냉동새우도 사면 좋아요. 감바스도 해먹을 수 있고 모든 종류의 파스타랑 볶음밥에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런 새우가 아니라 이렇게 껍질이 까진 새우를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해요.
큰 걸로 해야 돼.
냉동으로 된 것 중에 마늘도 꼭 구비를 해놓으세요.
열심히 찍고 있었어.
마늘은 한국 음식이면 어디든지 들어가요.
그리고 맛있었던 거.
알리올리오랑 감바스도 해먹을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그게 어디? 이런 치킨 너겟.
냉동 마늘 다진 걸로 사놓으세요.
저 10개짜리 치킨 너겟
그리고 이거 치킨 너겟도 진짜 맛있어요.
많이 또 우리가 뭘 해 먹었지?
케찹, 마요네즈, 머스타드 같은 소스류 다 팔고요. 이렇게 파스타 소스도 잘 팔아요. 볼로네제 파스타 소스가 가장 실패 확률이 낮아요. 근데 핑구도시 건 맛없으니까 사지 마세요.
키친타올도 당연히 있고 이렇게 휴지도 있고 이런 거 먹는 거 아닌 거는 이렇게 세제도 주방 세제도 다 팔고 고무 장갑도 있고 이거 와서 빨래할 때 필요한 거 이런 거 섬유유연제랑 다 있다. 보면은 약간 이렇게 생긴 이런 예쁘게 생긴 색깔 있는 것들이 섬유유연제고 이 아래가 세제다.
또 모든 마트에서 다양한 종류의 와인을 정말 많이 팔아요. 사다 먹기 좋고 이런 오렌지 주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100% 오렌지인데 정말 맛있어요. 미니프레스에서도 팔고 모든 마트에서도 파는데 먼저 뽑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뭐 해?
오렌지 주스를 받고 있어요. 100% 오렌지랍니다.
음, 그럼 몇 시에요?
몇이냐고요? 아, 얼마? This is €1.49. 오, 타다. It's full.
음.
아, 잠깐만. 구독자 여러분, 이것은 저의 오렌지 주스입니다. 와, 오케이, perfect.
이런 fresh 오렌지 주스는 핑고도시에도 있고 미니프레소에도 있고 어디 가든 마트에 다 있답니다. 이건 1.49유로였어요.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니프레소예요. 가격이 아주 저렴합니다. 짜잔. 한번 뽑아볼게요. 그리고 거기에 댄 다음에 레버를 내려. 이렇게 하면 여기에서 기계가 이렇게 돌아가요. 오렌지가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담깁니다. 아, 이 집 오렌지 주스가 맛집인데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빵도 팔아요. 삽으로 퍼서 먹으면 됩니다.
이게 아까 말한 낱개로 파는 빵이에요.
이렇게 밥을 팔다니. 맨날 밥을 포장하고 싶다고 생각했었는데 밥도 파네요. 이렇게 하면은 봐봐. 이게 2유로고 이게 1유로도 안 되니까 치킨이랑 밥을 해서 굉장히 싸게 먹을 수 있는 것.